단 한 팩으로 슈퍼 rare 카드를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봤지? 단 한 팩. 끝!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아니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단 한 팩. 해무기, 목나, 파르빗, 메로에타, 아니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무 이상이 없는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. 단 한 팩으로 super rare 카드를 뽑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루브도, 몽얌나, 몰드류, 드래런치, 베노섹트 V super rare 카드 특별 일러스트입니다. 봤지? 단 한 팩. 끝! 자, 이렇게 뜯다 보면 super rare 카드가 나오죠. 네. 한 팩 한 팩 뜯을 때마다 멘트를 해주시고 나올 때까지 뽑으면 됩니다.
뭔 개소!
자, 어쨌든 한 박스 뜯었으니까 나머지도 쭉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단단계 V, 펄스몽 V 맥스, 벌스멍 V. 자, 마지막 VMAX는 가라르 코사노, 일레즌 데캐티, 윈디, 샹델라 VMAX. 이렇게 해서 총 7장의 카드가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슈퍼 레어 카드 한 팩으로 뽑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른의 TV였습니다. 와우.